새해가 시작한 지 181일째 6월 30일 지구촌의 정비공이 전하는 오늘살이 철학입니다. 병 없기를 바라는 것이 사람이 바라는 이상이지만 하늘님의 이상은 아니다. 하늘님의 계획은 따로 있다. 사람의 몸은 자연이지만 자연이 전부는 아니다. 여기에 하늘님의 계획이 또 따른다. 하늘님께서 주신 사명이 있다. 그것은 이적을 행하는 것도 신인이 되는 것도 아니다. 하늘님의 아들이 되는 것이다. 하늘님과 하나가 될 수 있는 얼라가 되는 것이다. 시청자 여러분, 2021년 올해는 코로나19와 AI, 빅데이터, 클라우드라는 ABC 과학기술 환경과 공존해야 하는 대전환의 정비공 시대입니다. 정비공 시대란 정답도 비밀도 공짜도 없는 산무의 혼돈의 시대란 뜻입니다. 이 시대의 해법으로 대한민국 유일의 한국 철학자이자 종교사상가인 다석 류영모님의 오늘살이 철학을 복음으로 전하고자 합니다. 정비공 시대의 정음으로 일컬어지는 오늘살이 철학은 매일매일 생과 사를 체험하듯 우리가 살아온 날수를 인생처럼 세어가면서 몸성이와 마음놓이 그리고 바탈태우라는 삼보운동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먼저 몸성이입니다. 다음으로 마음놓이입니다. 세 번째로 바탈태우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다석의 오늘살이 철학, 즉 삼보운동으로 행복하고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몸과 호흡을 수련하는 다석 체조를 소개합니다. 다석이 스스로 창안한 요가식 체조는 모두 네 동작으로 한 번에 약 10초가 걸리는데 아침 저녁으로 5분에서 30분씩 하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손을 들고 그 다음에 손등을 두 번씩 마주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앞에 두 번을 한 다음에 뒤로 해서 뒤로 두 번을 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뒤에서 두 번 친 손을 앞으로 다시 들어 올려서 손바닥을 피고 등을 두 번을 두드립니다. 다섯, 여섯, 다섯, 여섯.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일곱, 여덟 할 때 이제 앞에 발을 고개를 숙여서 일곱, 여덟, 일곱, 여덟. 이렇게 하면은 1회가 끝나는 것입니다.